여야가 합의한 국회 선진화법도 총선 승패가 걸린 선거법 앞에서는
아빠, 왜 정치인들은 맨날 싸워요?
각자가 추구하는 가치가 다르니까 그런 거야. 국민이 하나되는 정치가 필요한데.
국민이 하나되는 정치가 되면 모두가 잘 살 수 있어요?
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균형 성장이야. 지역이나 세대가 골고루 균형 있게 성장해야 불만이 없어.
균형 있게 성장하면 우리나라가 강대국이 될 수 있어요?
내부적으로는 그렇겠지만 세계의 강대국과 경쟁하려면 세계를 이끌 수 있는 혁신 경제가 활성화돼야지 강대국이 될 수 있어요.
근데 그렇게 우리나라만 뛰어나면 다른 나라에서도 우리나라를 공격할 수 있지 않을까요?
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국익 중심의 외교와 안보야. 외부적으로는 외교와 안보, 내부적으로는 튼튼한 사회.
와, 아빠는 그렇게 똑똑한데 왜 엄마한테 잡혀 살아요?
국가와 다르게 가정은 지는 게 이기는 거거든. 하나 되는 정치, 혁신 경제, 균형 성장, 튼튼한 사회, 국익 중심 안보. 이것이 바로 모두의 국정과제입니다.